안녕하십니까. 세영 야생산삼 농장입니다. 오늘이 벌써 7월 21일이 되었네요. 계속해서 장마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늘이 7월 21일이 되었는데 이곳 제1농장 2계곡 이 삼들의 나이는 자그마치 12년에서 3년이 된 삼들입니다. 자, 7월 말경에 접어 들어가니까 일찍이 이렇게 열매가 홍숙이 되는 곳도 있습니다. 이곳은 약간 서북쪽으로 보고 있는 지역입니다. 이곳에 모판을 했던 곳인데 다 채취를 하지 않고 남아서 있는 삼들입니다. 모판을 만드는 곳입니다. 그래서 늦게 발화가 되어서 이렇게 홍숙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지금 삼구인데 이렇게 열매가 아주 이쁘게 홍숙이 되었지요. 예. 그래서 지금 보면은 옆에는 많이 이 비바람에 씨앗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떨어진 것을 이렇게 지금 산에 올라와 봤는데 이제 홍숙이 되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농장 이 북향을 보고 있는 곳은 아직까지 이 열매가 홍숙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달 말경이 말이나 8월 초에 아마 홍숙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점 알아두시고, 오늘 우리 저 멀리서 우리 경산에서 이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산을 둘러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자, 이렇게 열매가 항상 지금 홍숙이 되는 시기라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홍숙이 되지 않는 것도 있고 동시다발로 이렇게 홍숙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 아직까지 이 푸른 것도 있고, 요번에 비바람에 열매가 다 떨어져 버린 것도 있습니다. 만일 떨어져도 이곳에 다시 이렇게 자연 발화가 되기 때문에 그대로 두곤 합니다. 자, 여기 12년에서 약 한 13년 되는 삼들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많은 이 씨를 인삼 종자처럼 많이 열어주진 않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아직까지 이렇게 파랗게 여물어 가는 것도 있고, 아마 이곳은 8월 한 초순 정도에는 거진 이렇게 붉게 홍숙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농장에서 처음으로 홍숙된 모습을 우리 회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예. 예. 그래도 어린 삼들과는 달리 이렇게 장마가 와서 국지성 호우가 와도 이렇게 지상부가 튼튼하게 이렇게 잘 자라주고 합니다. 예. 예. 이것은 <laughs> 3군데, 예. 씨가 엄청 열렸죠.